오늘 설교 제목이 페라벨입니다. 헬라어도 아니고 히브리어도 아닙니다. 영어 앞자를 따놓은 것인데 신조어라고 있지요. 아이들이 쓰는 말이 있습니다. 올인빌이라고 하는 말을 아십니까? 올인빌 앞에 떠 있는데 all in village라고 그래서 집 근처 동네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한다라는 뜻입니다. 어른들 말로 비스무리하게 찾아내면 역세권 집, 뭐 그 정도면 비슷한 어감인데 좀 달라요. 올인빌하고는. 티엠아이는 아십니까? 티엠아이. 예, too much information. 사소한 것까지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지요. 어, 거기까지는 몰라도 펜하전은 아시지요? 펜이 아니어도 저장한다. 예, 펜은 아닌데 그 전화번호 다 가지고 있는 거. 어느 날 작은 아이하고 이렇게 톡을 하고 있는데 아이가 갑자기 그 핸드폰에 댓글로 이렇게 온 거예요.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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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기역. 뭐예요? 반박 불가. 예, 아빠가 한 말에 대해서 내가 반박할 말이 없습니다. 수긍합니다라는 뜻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게 뭐냐 그랬더니 반박 불가 그러면서 오더라고요. 이거는 몰라도 인싸는 아시지요? 인싸 많이 들었는데 그런갑다 하고 계시는 분도 있어요. 아웃사이더의 반대말. 예, 아웃사이더는 밖으로 나가 있는, 무리 밖에 있는 친구들이고 인싸는 무리 안에 들어와서 잘 어울리고 사는 그런 무리들. 자, 그런 신조어 가운데 하나입니다. 워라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Work and Life Balance라고 해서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춘다라는 뜻입니다. 어, 이 부가 조금 더 나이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머리가 까매요, 삼 부는. 예. 근데 이 오십 대 이상 육십 대가 가지고 있는 직장에 관한 개념은 평생 직장이에요. 그렇죠? 몸 담고 은퇴할 때까지 있다가 연금 받아서 나오는 이게 오십 대, 육십 대 직장에 관한 개념인데 요즘 이십 대, 삼십 대가 직장을 갈 때는 저 워라벨을 사용합니다. 일과 직장을 병행하면서 가정도 돌아보고, 남자 여자 상관없습니다. 둘 다 가정도 돌아보고 더불어서 내 일도 할 수 있는 워라벨이 가능한 직장을 구하는 거예요. 거기에 맞춰진 것들이 신조어예요. 그 직장에 관한 신조어들이 한 이십여 개가 있는데 뭐 그거 공부하는 시간 아니니까. 자, 근데 그 워라벨이라고 하는 신조어의 앞에 것, 그것을 워크라고 하는 단어를 페이스로 바꿔봤습니다. 그랬더니 faith and life balance, 신앙과 삶의 밸런스를 맞춘다, 균형을 맞춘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과 삶의 균형을 맞추는 일, 패라벨이라고 하는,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예, 근데 사실은 이 단어는 균형을 맞춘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어려워요. 왜냐하면 삶이 너무 바빠서, 혹은 신앙생활의 내용이 삶과 괴리가 너무 심해서, 혹은 교회 좀 나올라 쳤더니 워낙에 시키는 게 많아가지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는 게 많아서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 못하게 되더라라고 표현합니다. 혹은 삶이 가져다 주는 두려움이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자꾸 끌어내립니다. 두려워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뭔가 눈에 보이는 것을 찾아가려고 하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힘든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해서 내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보고 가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신앙생활이 흔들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에게서 신앙생활은 무엇이냐? 교회 잘 출석하고 교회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만 나가면, 예배만 끝나고 나면 신앙과 삶은 분리되어 있는 마치 액세서리 같은 경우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또 나이가 들어서는 신앙생활은 뭐냐? 천국 가기 위한 거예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런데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신앙생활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서 내가 어떤 자세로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천국 가기 위한 것도 아니고 지금 여기 here and now, 여기에서 나의 고백을 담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말씀을 담고 있는 것이 히브리서 십삼 장입니다. 히브리서는 십 장부터 십삼 장까지 예수 믿는 성도들의 신앙과 삶에 대한 교훈이 구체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에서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신앙의 모습과 이천 년 전 일 세기 교회의 성도들이 가졌던 신앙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 구체적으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냐? 형제를 사랑하고 용기를 갖고 성적으로 바르게 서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오 절 후반절부터 그러하기에, 그러하기에 그 용기의 삶, 확신의 삶을 살기 위해서 패라벨의 인생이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패라벨이라고 하는 것, 신앙과 삶의 균형은 어렵습니다. 이천 년 전 초대교회 가운데에 얼마나 교회를 향한 박해가 극심했는지 배교자가 넘쳐났습니다. 교회를 등지고 신앙생활을 등지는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내가 무엇을 믿는지 알지 못하다 보니까 그냥 앉아있으면 신앙생활을 하는 것으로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파고 들어가 보면 사실은 산다는 것 자체가 두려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사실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그 두려움은 내게 고통을 안겨주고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두려움이 내게 찾아오면 어떤 방식으로든지 나는 이것을 떨어뜨리려고 해요. 또 두려움에서 도망치라고 속삭입니다. 또 외부에서는 아주 쉽게 뭐 그까짓 거 갖고 그래, 나도 다 해본 건데 별거 아니야, 괜찮아, 빨리 떨치고 일어나 라고 너무 쉽게 이야기를 해요. 너무 쉽게 이야기하니까 어때요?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을 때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얄미워 죽겠지요. 사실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닌데 말입니다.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집어삼킬 수 있을 만큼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돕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도움이라고 인정하십니까? 근데 왜 자꾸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계십니까? 왜 두려움의 상황 앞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다른 것에게 나를 뺏기고 있느냐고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이 표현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는 그 표현보다 훨씬 더 강한 표현입니다. 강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힘주어서 강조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이 구약성경 어디서 나왔는지 없어요. 신학자들은 고민해요. 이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를 썼다라고 해서 기자라고 표현합니다. 정확히 누가 썼는지 모르기 때문에 요즘은 통상 그냥 히브리서 기자라고 표현합니다. 예전에는 바울이라고 그랬는데, 아무튼 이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성경에 아주 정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약을 주석한다시피 풀이하다시피 쓴 책이 히브리서거든요. 그럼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구약 어딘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똑같이 일치하는 구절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이 여러 가지 이유를 대요. 아마 또 다른 번역본, 지금 우리가 보지 못하는 또 다른 어떤 번역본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써 있을 거다. 그걸 인용했을 거다. 또 어떤 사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인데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이사야 사십일 장 십칠 절을 가져다가 짬뽕해서 다시 써놓은 거다.
뭐 나름대로 다 해석을 했겠지요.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어떤 걸 번역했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가 구약 성경을 보고 나니까 구약에 흐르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냐, 끊임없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말라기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늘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형 에서의 분노 속에 고향을 떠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 있습니다. 죽을까봐 놀래서 개나리 보침 싸가지고 가보지 않았던 하란이라고 하는 외갓집을 향해서 정신없이 뛰어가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내가 너를 다시 이 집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광야에 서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지만 아직 가보지 않은 땅이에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살았던 땅이고 그곳에는 수많은 적들인데 들어가자마자 전쟁을 치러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기대와 두려움 속에 모압 광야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죽고 나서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지도자 되는 거 좋아 보이지요. 그러나 그 자리가 얼마나 힘이 들고 얼마나 무거운지요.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를 붙들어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국을 잃어버리고 땅을 잃어버린 그 백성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훈련을 다 시킨 뒤에 다시 가나안으로 들여보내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무슨 메시지라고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말라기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끊임없이 하신 메시지가 이거예요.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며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나라를 잃어버린 절박함, 집에서 나가야만 할 수밖에 없는 절박함, 극도의 긴장감, 절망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오셔서 동일하게 말씀하시고 지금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끊임없이 문명의 이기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끊임없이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구약의 백성들에게 이천 년 동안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앗수르 의지하고 애굽 의지하고 바벨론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군대와 힘과 사람을 의지합니다. 히브리서를 기록할 때는 어땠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맘몬을 의지해요. 돈을 의지합니다. 권력을 의지합니다. 힘을 의지합니다. 군대를 의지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지 않습니까? 예배 드린다라고 여기 나와 있지만 여러분에게 닥친 두려움 앞에서 정말 그 순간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뛰어나가 엎드리고 계십니까? 그 두려움 앞에서 하나님만 붙잡고 서 계십니까? 하나님을 알고 만나야 합니다. 두렵다라고 말할 때에 우리가 흔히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려움과 싸워서 이겨라, 두려움에 지배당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게 말이 됩니까? 그 장교 시험을 보려고 영천 삼성학교를 갔습니다. 그날 생전 처음 보는 약 하나를 어머니가 주셔서 주머니에 들고 갔습니다. 다른 거는 다 통과했습니다. 그때 체력은 좀 괜찮았어요. 그래서 다 했는데 마지막에 한 게 오 킬로미터 같아요. 그 학교 연병장을 다섯 바퀴 뛰는 건데 그 선착순 들어와야 돼요. 열심히 뛰었습니다. 다섯 바퀴로 알고 있는데 세 바퀴째 더 이상 못 뛰겠어요. 아, 내 체력이 참 저질이구나 하고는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나 못하겠습니다. 포기했습니다. 근데 저만 주저앉은 줄 알았더니 서로 포기하기를 바랬던 몇 명 아이들이 동시에 주저앉았어요. 우리 못 뛰겠습니다. 거의 한 바퀴를 추월당했어요. 뛰던 애, 같이 뛰던 애들한테. 그래서 주저앉아서 그 어머니가 주신 약을 끈데 그게 우황청심환이에요. 그걸 입에다 물고 있는데 훈련관이 옆에 서 있다 그래요. 그 주저앉은 아이들한테 너희들 다 합격이야 그러더라고요. 더 이상 뛸 힘도 없는데. 그래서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더 이상 못 뛰어요 그랬더니 너희 조편성이 재수 없는 애들이야. 저기 앞에 뛰는 애들이 저기 체대 육상부 애들이야. 걔들이 우리하고 비슷한 애들인 줄 알고 같이 따라가려다가 그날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팔딱거리고 뛰고 있는 심장한테 야, 가만히 좀 있어, 안 뛰어도 돼 하면 심장이 가만히 있습니까? 그렇게 벅차오르는 숨 몰아쉬면서 입에다 틀어막고는 괜찮아 숨 그렇게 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숨이 멎어집니까? 두려움도 마찬가지예요. 두려워하지 마, 떨쳐버려 하면 떨어집니까? 안 떨어진다고요. 두려움은 그런 상대가 아니라고요. 두려움은 진실처럼 보이는 거짓 증거라고 누가 표현합니다. 거짓말인데 진짜처럼 내게 와 있어요. 그래서 두려움이라고 합니다. 또 사랑한다, 미워한다라고 하는 것처럼 일종의 감정이라고도 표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튼 늘 내 옆에 와서 떨어지지 않고 같이 있는 어떤 상태, 감정, 그것이 두려움이에요. 근데 그 감정이, 그 상황이 나를 붙들어 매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옆에 있어줄게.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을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것도 의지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메시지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메시지는 내가 네 옆에 떠나지 않고 같이 있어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히. 우리 어깨를 누르고 마음을 두렵게 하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살아가는 그때, 그 두려움이 우리를 누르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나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이 누구예요? 그걸 알아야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지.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우리 흔히 표현하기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지요. 지난주에 신문을 보다가 인류가 달의 뒷면을 이제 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 우주선을 내려보냈어요. 그리고 지금 미국이나 우주 강국들이 가지고 있는 꿈 중에 하나는 유인 우주선을 화성에 보내는 겁니다. 화성에 사람을 달에 보냈던 것처럼 내려보내는 일을 해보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대요. 근데 화성까지 가려고 생각하니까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우주인들 준비를 시켜야 돼서 어떻게 할까라고 하다가 나온 실험 중에 하나가 지난주 신문에 나왔어요. 우주인을, 우주로 나가는 사람, 우주인을 우주 정거장에 통상 육 개월 근무를 시킨답니다. 그 육 개월 뒤에 다시 내려오게 한대요. 왜냐하면 우주에서 쐬는 방사선이라든지 무중력 상태가 사람을 어떻게 만들지 모르기 때문에 육 개월을 거의 정착을 시키는데, 쌍둥이, 비슷한 체격과 비슷한 체질을 가진 쌍둥이를 한 명은 육 개월을, 한 명은 일 년, 십이 개월을 거기에 근무를 시켜봤답니다. 그 두 사람을 비교한 거예요. 근데 육 개월 근무한 사람도 조금 이렇게 우리하고 달라요. 갔다 오고 나면 그 안정이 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린답니다. 근데 십이 개월, 일 년 갔다 온 그 우주인이 면역 체계에 과민 반응이 생기더래요. 늘 눈이 충혈되고 면역 체계가 더 빨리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더 빨리 뭔가를 잡아먹는 거예요. 세포 안에서. 좀 불안정한 상태가 보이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를 있었어요? 십이 개월. 화성까지 우주선이 얼마나 걸리는지 아십니까? 제일 가까운 행성인데 삼십 개월 걸려요. 왕복 육십 개월. 일 년만 갔다 와도 우주인의 몸이 그렇게 되는데 오 년을 갔다 오면 어떻게 될까요? 가서 탐사까지 하고 나면 뭐 오 년 몇 개월 어떻게 될까요? 뭐 더 자세한 얘기는 신문을 보십시오. 읽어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보세요. 인류 최고의 기술이 지금 우주 정거장에 보내서 그 빠른 우주선에다가 도킹을 시켜가지고 사람을 놓고 내리고 하는 그 작업을 합니다. 그게 인류예요. 사람들이에요. 선진 기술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우주선을 만드신 분이 아니라 무엇을 만드셨어요? 우주를 만드신 분이에요.
사람은 최신 의료 기술을 가지고 사람의 몸을 고쳐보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요? 우리 몸을 디자인하고 만들고 그 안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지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 기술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전능하신 창조주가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영원히 날 버리지 않고 이 옆에 같이 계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떠나지 않으시겠대요. 나를 얽어매는 모든 환경, 감정, 상황이 나를 떠나지 않고 내 주변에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지금 내 옆에 계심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를 얽어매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는 전능자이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이에요? 다윗이 어린 시절에 아버지 심부름으로 들판에서 양을 칩니다. 매일 피리 불고 놀고 있는 것이 양 치는 걸까요? 광야에서 언제 이리떼가 늑대가 나타날지 모르는 그 긴장감 속에 있어야 돼요. 그 잘못하면, 옛날 사회에서 막내는, 요즘도 막내 좀 서운해하는 것도 있지만 옛날에 막내는 정말 별 볼일 없는 애예요. 근데 아버지 양까지 잘못 관리해가지고 한 마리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긴장감 속에 아버지의 양을 치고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왕의 사위가 됐어요. 그런데 그 장인이 자기 죽이겠다고 쫓아다닙니다. 혼자만 도망다니는 게 아니라 자기를 따라다니는 마음이 통한 또 다른 사람들을 데리고 식솔들을 데리고 그들의 안위까지 걱정하면서 들판을 헤매고 다녀야 돼요. 그 긴장감, 매일매일의 두려움. 그런데 그 두려움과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이 불렀던 찬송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마음이 나와 합하였다. 그 말은 다윗이 늘 마음을 내게로 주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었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내 마음을 지켜서 하나님께만 고정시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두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 이리와 늑대가 있는 들판에서도 사울의 군대가 쫓아오는 광야에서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다윗의 마음과 같이 오늘 일상의 모든 두려움들이 나를 휘감고 있고 나를 절망하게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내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하고 그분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을 선물로 부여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현대인의 성경은 이 대목을 이렇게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주께서 나를 도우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사람에 불과한 자가 나를 어떻게 하겠는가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면 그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표현의 뒷부분을 보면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인간론이 나와요. 인간은 대체 어떤 존재냐? 한 구절이 있어요. 사람에 불과한 자. 사람에 불과한 자가 나를 어찌할꼬? 이건 수사학적인 질문이에요. 정말 하고 싶은 메시지는 사람 따위는 두려워하지도 마라는 이야기인데 그걸 질문 형태로 만들었어요. 시편의 구절을 인용을 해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서서 보니 정말 사소하고 별 볼 일 없는 존재야. 그렇지 않아? 라고 물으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을 돕겠다라고 작정하고 박해를 당하고 있는 교회 안에 오셔서 두려워하고 있는 인생들에게 오셔서 그 옆에 함께 계셔 주시면 그 응답으로 우리는 두려움에서 자유하게 되어지고 담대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내게 공격하고 나를 못살게 굴고 음해하고 거짓말하고 나를 두렵게 하는 그 사람들, 그까짓 게 뭐 별거야? 니들 그래봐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지 않아? 하는 표현이 육 절이에요. 그냥 평문으로 바꿔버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니까 저것들 아무것도 아니야. 그게 표현, 그렇게 바꾸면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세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정말 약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것으로 끝나셨습니까? 지금 보좌 우편에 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고아처럼 혼자 있게 아니하시려고 위로자 성령님을 보내셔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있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정말 연약한 존재입니다. 자라보고 놀라는 가슴, 뭘 보고 놀라요? 불 꺼놓고 조금 스릴 있는 영화 보면 잠자리가 뒤숭숭해요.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예요. 아무리 마음을 먹어도 그러다 때때로 찾아오는 인생의 질병들, 곤고함들, 질고들 감당할 수 없어요. 아닌 것처럼 행동하려고 해도 갑자기 불쑥불쑥 올라오는 눈물들, 그 아픔들 어떻게 합니까? 갑자기 찾아오는 인생의 문제 앞에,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그 슬픔 앞에 어찌합니까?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예요. 근데 그 연약한 자에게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직접 주신 메시지로 이 대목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성경 찾아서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 쪽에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함께 소리내어서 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신앙과 삶의 균형을 이루고 오늘 우리에게 예고 없이 다가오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 모든 두려움 가운데, 예측하기 어려운 미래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시는 그 신뢰함으로 담대하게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는 참으로 연약한 존재입니다.
작은 일에도 곧잘 놀라며 움츠러들고 불현듯 찾아온 안타까운 소식에 가슴이 무너지며 질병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모습으로 주 앞에 섭니다. 세상적인 재난과 곤고함이 가져다준 두려움 앞에 침묵하게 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 시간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다시 가슴에 담아 새기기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돕는 자로 나를 결코 버리지도 떠나지도 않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신뢰하며 담대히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연약하지만 보혜사 성령님, 우리를 도우셔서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담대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